감사하는 마음. 성공의 첫 번째 조건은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는 것입니다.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더 많은 기회가 찾아옵니다. 부족한 것만 보면 에너지가 떨어지지만 가진 것을 보면 더 큰 힘이 생깁니다. 아침에 눈을 떴다는 것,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, 배우고 성장할 수 있다는 것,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소중한 선물입니다. 감사는 성공을 끌어당기는 자석이고 행복을 만드는 마법입니다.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항상 감사를 표현합니다. 오늘 밤 잠들기 전에 감사한 일 세 가지를 떠올려 보세요. 우리가 매일 아침 맞이하는 평범한 하루가 어제 죽어간 이가 그토록 원했던 소중한 선물 같은 하루라는 걸 우리 모두 기억하기로 해요. 구독과 좋아요는 위드북에게는 사랑입니다.